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기사들을 보거나 또한 손님들과 상담하다 보면 진짜로 유튜브에서요, 폭락하는 폭락론자의 영상들을 보고 기다리다가 집도 못 사고 폭락론자의 영상을 보다가 시기를 놓쳐가지고 지금까지 발을 동동 굴르는 그러한 뉴스들도 따르고 진짜 그러한 사람들도 따릅니다. 그렇지만 저도 영상을 찍는 사람이지만 폭락론자와 폭등론자 그런 분들 영상들을 보면 떨어져도 올라가도 주구장창 같은 말만 하지 않나요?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시세는요, 부동산 지표만 봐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요, 양대 통계자료인 KB부동산 또한 한국부동산원 자료들만 봐도 부동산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실거래가 신고가 한 달이기 때문에 한 달 후행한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부동산 시장 파악을 하는 거는 충분한데요. 단지 오늘은 좀 말씀드리는 게 유튜브의 특성상 자기가 보려고 하는 것만 보지 않나요? 내가 집을 사야 되는 사람들은 폭락론자의 그러한 영상들만 자주 보지 않나요? 또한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러한 영상들보다는 주구장창 올라간다는 폭등론자의 영상들만 본인들이 골라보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튜브에 부동산 영상을 올리는 폭락론자와 폭등론자 때문에 집을 못 사고 또한 집을 갖고 있다가 손해를 봤다는 이야기가 가끔 나오고 있는데요. 시세는요, 본인들이 확인해도 간단합니다. 오늘만 잠깐 말씀드려보면 한국부동산원 2024년 8월 넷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들을 봐도요, 여전히 시세가 나옵니다. 간단히만 이야기 드려보면요, 전국적으로는 아직 누계액 기준으로 해서는 플러스로 반전은 되지 않았지만요, 수도권은 반전세가 뚜렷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가 가장 세고요. 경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플러스로 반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수도권만 플러스로 반전을 했고요. 그 중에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를 이끌고 있는 게 서울입니다. 전국적으로는 아직 마이너스입니다. 누계액 기준으로. 또한 지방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현상을 보면 올라가는 곳만 올라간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시세를 제가 좀 말씀드렸죠. 부동산이 아파트가 다는 아닙니다. 아파트와 그 밖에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는 단독 다가구 연립 같은 경우가 차별화가 굉장히 심한 그러한 부동산 시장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통계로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을 지금은 확연한 오름세라고 말씀드리기도 되게 애매합니다. 아파트는 지금 당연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아파트 이외에 다른 단독 다가구 연립 같은 경우는 그런 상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별하고요. 또한 아파트 시장 내에서도 전국적으로 아파트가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수도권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서울이 유독 세고요. 평균적으로 인천이 세고 경기는 아직까지는 센 지역도 있지만 약한 지역이 더 많다는 그러한 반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오늘은 유튜브 폭락론자의 영상들을 믿고 기다리다가 쪽박찼다는 그러한 뉴스들도 따르는데요. 그러한 부동산 시세 통계 같은 경우는요, 아무도 믿지 마시고 본인들이 확인해도 금세 확인할 수 있다는 말씀 좀 드릴 수 있습니다. 거금을 들여가지고 부동산을 사는데 영상 본인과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영상들을 믿고 또한 내가 보고 싶은 영상들만 보면서 그분들의 말을 믿고 부동산을 사고 팔고 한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러한 영상 찍는 사람들도 그러한 영상 내용에 대해서 책임져 주지도 않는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